말씀 보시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생명의 삶 오월 팔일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다 같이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아사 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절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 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십사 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예, 벌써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이 갈라졌고, 그래서 열왕기 상하의 모습을 보면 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남쪽과 북쪽의 왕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역대의 왕들을 훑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 왕국의 이 대, 삼 대 왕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십오 절을 보면 북이스라엘의 이 대 왕이 나타납니다. 그 왕의 이름은 나답입니다. 이 나답은 여로보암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초대 북이스라엘 초대 왕은 여로보암이고 이대 왕은 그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면 이십오 절에 그가 재위한 기간, 그가 임직에 있었던 기간이 이 년밖에 되지 않는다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나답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 이 년밖에 왕위에 있지 못한 걸까요? 그 이유는 이십칠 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십칠 절에 잇사갈 족속 중에 바아사란 자가 모반, 모반을 일으켰다는 것은 곧 혁명, 곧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십팔 절에 보면 나답 이 이대 왕을 살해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나답 제이 대 왕 나답은 재위 이 년에 모반, 혁명, 쿠데타를 당해서 죽고 만 것입니다. 그 사건이 일어난 이유, 어, 그 사건이 일어난 것을 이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보면 그럼 우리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이렇게 정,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단이, 아, 나답이, 나답 왕이 왜 이 년밖에 재위하지 못하였나? 표면적으로 말하면 나답이 왕위를 잃은 것은 바아사의 쿠데타 때문이다. 어, 쿠데타를 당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우리는 역사적으로나 표면적으로나 그렇게 어떤 학문적으로나 기록적으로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육 절은 그 이유를 좀 더 정확하게, 좀 더 성경적으로, 좀 더 하나님 입장으로, 그리고 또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에서 영적으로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첫 번째는 나답이 왕위를 이 년밖에 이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아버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 그 앞에 왕이었던 여로보암의 길, 곧 악한 길로 행하였다. 답습을 하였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게 한 것처럼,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 가운데 있게 한 것처럼 똑같은 잘못을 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 왕은 죄를 내서, 범죄를 해서 자기 죄뿐만 아니라 왕이 되다 보니까 그와 같이 있던 모든 백성들이 여로보암 때문에 죄 가운데 있던 것처럼 그 죄 가운데 있는 백성을 건져주기는 못할지언정 아버지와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죄 가운데 있게 하는 책임자 왕이 되었다. 그런 잘못을 했기 때문에 멸망하게 되었다. 이 년밖에 재위하지 못했다. 혁명 가운데 모반당해서 쿠데타 가운데 죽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선대왕, 아버지 왕을 따라 했던 것이죠. 그럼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봅시다. 나는 누구 보이기에 선을 행하고 있습니까? 어. 더 쉽게 말하면 난 누구 보기에 착한 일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내 삶은 누구의 기쁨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약 내가 잘못됐다면 나는 누구 보기에 그릇된 모습입니까?
선악의 기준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선악의 기준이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선악의 기준이 아버지 사람을 따라 나답은 행했는데 잘못되었더라는 거죠. 그러면 아이고 목사님 그건 간단한 거죠. 그런데 내 삶을 바라볼 때 내 삶은 진짜 하나님의 선악의 기준대로 살고 있는가? 내 삶은 진짜 사회적이고 어, 어, 관계적이고 가족적이고 그냥 일반 윤리적인 삶으로 살고 있는가? 이건 큰 차이입니다. 안 그러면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하게, 하나님의 보시기에 바람직한 모습으로 우리 관계와 가족을 이끌어가고 있는가? 이건 더 큰 문제입니다. 더 큰 숙제입니다, 우리에게. 우리는 화목하면 되지, 우리는 잘 지내면 되지, 우리는 평화하면 되지. 예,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 멀어져 있고 떨어져 있다면 이것은 문제가 되는 거죠. 더 한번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도전해 볼까요? 심지어 우리의 삶의 기준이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가족입니까? 아버지는 편하게 하고 아버지는 기쁘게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져 있고 떨어져 있습니까? 그러면 나답과 같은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고 또 우리 삶을 또 고쳐나가야만 할 것입니다. 자, 이십팔 절은 이 모반, 이 쿠데타를 성공한 바아사가 이스라엘의 이제 세 번째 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 대 왕까지 왔습니다. 여로보암, 나답, 바아사 이렇게까지 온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 이 바아사가 왕이 되면서 나답, 이 대 왕 나답뿐만 아니라 일 대 왕, 그 나답의 아버지 여로보암의 모든 집안의 가문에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멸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의 모든 어, 이 근원, 그러니까 모든 관계에 있는 자들, 모든 친척들, 모든 가족들을 다 멸해버렸다. 바아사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참한 결과가 일어난 것이 이십구 절 하반절을 보면 이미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히야 선지자는 언제 무엇을 경고했을까요? 그것은 열왕기상 십사 장 십 절에 아히야가 이미 그렇게 경고했었죠. 여로보암의 아내가 변장을 해서 아히야를 만나러 갔을 때 하나님이 아히야를 통해서 이미 여로보암 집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이미 경고했었습니다. 그 말씀이 열왕기상 십사 장 십 절에 나오는데 그 중간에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끌어버릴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매인자나 노인자나 이스라엘 가운데 여로보암의 집에 속한 자는 내가 다 멸해버릴 것이다. 다 쓸어버릴 것이다. 하나님 이미 그렇게 경고하고 이 대째 넘어왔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히야에 대해서 여로보암 집안의 사람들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이, 이 아히야 선지자는 이렇게 경고만 한 선지자가 아니라 처음에 어떤 선지자였습니까? 어, 여로보암이 솔로몬 밑에서 일하고 있을 때, 어, 그 아히야가 그 여로보암에게 가서 옷에 열두 조각을 찢어서 그 다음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고 네가 나 장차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고 그 예언을 했던 자, 그 예언을 받았던 자가 누구입니까? 아히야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 집안에서는 이 아히야 선지자가 정말 각별한 사람이고 특별한 사람이고 허튼 소리 안 한다는 사람이고 정말 확실한 사람이라고 믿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다음에 와서는 뭐라냐면 여로보암의 잘못에 대해서 지적하고 여로보암 집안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쓸어버릴 것이다 말할 때 이거 정말 신빙성이고 이거 정말 두려운 말씀 아닙니까? 근데 이대를 걸치는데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예언은 하나님이 결정하셨다기보다는 하나님이 경고하신 것이고 그 경고 사이에서 회개하고 삶을 돌이키는 자에게 어떻게 저주가 임하고 그 하나님이 뜻대로 그대로 다 멸하겠습니까? 하나님 그러신 적 없거든요. 성경 어디를 보십시오. 아합을 보고 요나를 보고 하나님 멸하겠다고 백성들의 잘못에 대해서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해놓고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 어떻게 보면 전부 용서하셨어요. 요나는 어떻게까지 말합니까? 하나님 그럴 줄 알았다고 이야기하면서 막 대들고 이러잖아요. 하나님 그런 분인데 이 여로보암 집안은 나답까지 올 때까지 이대에 걸쳐서 수, 수십 년 동안 변하지 않았더라는 겁니다. 이게요. 참 안타까운 모습이죠. 어떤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아이에게 이런 경고가 있었을 때 정말 어떤 아픔이 있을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그 무엇을 감수하고서라도 당장에 회개하였으면 이 대참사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 우리 모습 가운데서도 정말 우리에게 아프고 가시고 내 자존심을 찌르는 말씀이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시는 말씀이라면 그게 정말 아프고 정말 괴롭고 정말 자존심 상하고 정말 어떤 큰 손해를 볼 것 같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 경고를 내가 받아들이고 회개하면 그 대참재앙, 참사, 저주를 우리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건은 뭡니까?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고 묵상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 삶이 우리로, 우리를 변화시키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삼십 절에 나답의, 죽, 나답의 죽음 이유가 한 번 더 나오는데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다시 한번 본문은 삼십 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뭐, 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버지 여로보암의 죄다.
그리고 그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죄로 미혹하여 이끌어 몰아버린 죄다. 세 번째는 또 뭡니까? 결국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결과치가 어떻게 된 겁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죄다. 하나님을 노엽게 한 죄다. 하나님을 화나게 한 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따른 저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노엽게 한 원인이 무엇입니까? 백성들을 죄 가운데 있게 하고 백성들을 죄, 가, 죄 가운데 있게 한 이유는 여로보암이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말씀을 잘못 생각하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조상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문에 흐른, 뭐 흐르는 저주 이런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게 일리가 있을 것 같아도, 같은 말 같아도 그 말씀은 그렇게 이해할 것이 아니라 나는 나 혼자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라고 깨달으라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잘못된 것이, 내가 이렇게 힘든 것이 우리 선대들, 조상들의 잘못이고 믿음 가운데 살지 못한 죄 때문에 내가 그 저주를 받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지 말고 나는 나 혼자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관계 가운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쳐야 한다. 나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착하게 살아가는 것, 윤리적으로 살아가는 것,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만 가지고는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 속에서 하나님을 선하게 하시는 것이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에 순종하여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자는 겁니다. 이게요. 그러면 나의 선한 영향력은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영향에 대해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 삶으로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삼십삼 절을 보면 바아사는 이십사 년을 북이스라엘 왕으로 집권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보면 이 바아사도 그의 통치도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하반절을 보면 바아사 그가 이스라엘 전체를 죄 중에 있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안타깝죠. 그런데 이 바아사가 재중 백성들을 재중에 있게 한 그 모본 모델이 지금 누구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악을 행하는 모델이 누구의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본문에 보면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 여로보암, 그 다음 그의 아들 나답, 세 번째 왕이 지금 바아사인데 이 바아사는 여로보암 집안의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여로보암과 나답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고 이 바아사는 어, 어, 잇사갈 족속 지파 사람이에요. 그래서 모반을 일으키고 혁명을 일으켜서 여로보암 집안을 멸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로보암 집안과 바아사 집안 어떤 집안입니까? 철, 천지 원수 집안입니다. 어, 어. 쳐다보고도 싶지 않고 생각도 하고 싶지 않고 어, 어. 이대로 이 사람들하고는 관계를 여전히 끊어야 되고 바아사 집안 사람들이 계속 왕이 난다고 그래도 이 집안 사람들하고는 관계를 맺지 않아도 영원히 저주스러운 집안이라고 막 욕하고 그래야 이 바아사의 가문 왕가가 세워져 갈 만한 그런 왕가입니다. 그런데 바아사가 지금 누구의 길로 행했다고 합니까? 원수 집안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다고 이야기해요. 이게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런 비극은 참 슬픈 일입니다. 악의 모델이 된 여로보암도 또 그 전철을 그대로 밟는 바아사도 참 딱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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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버지처럼 안 살 거야. 우리 아버지처럼 술 먹고, 우리 아버지처럼 엄마한테 함부로 하고, 우리 아버지처럼 어? 가족한테 무책임하고, 우리 아버지처럼 사람들한테 화내고, 난 아버지처럼 안 살 거야. 그 집안의 애들이 보면 다 아버지를 닮아 있어요. 저도 우리 아버지를 안 닮으려고 했는데 저 우리 아버지 성격 많이 닮았다. 난 아버지처럼 안 살 거야 그래. 많이 닮아요. 근데 그래도 그는 부자 집안 아닙니까? 근데 여기는 아니 부자 집안도 아니고 후손도 아닌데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우리 그 외국어를 배우고 이래도 외국에 가서 외국어를 배우고 이래도요. 미국 가서 영어를 배워도요. 제일 먼저 배우는 영어가 욕입니다. 욕. 욕은 어째 그래 입에 착착 잘 달라붙는지. 배우려면 영어는 안 배우고 욕으로 된 영어만 착착 그걸 얼마나 잘 배우는지. 그것처럼 뭡니까? 나쁜 걸 그렇게 잘 배워요. 왜 습성이 왜 그렇게 된지 모르겠어요. 나쁜 것, 뭐, 뗀 것, 욕하는 것. 그 청소년들 대부분이요, 욕을요, 학교에서 배워온대요. 아버지 부모님한테, 뭐, 어머니, 아버지한테 배워오는 거 아니래요. 학교에서 배워온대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자, 오늘 배울 욕은 이렇게 가르쳐요. 그렇게 가르치는 선생님이 없어요. 지네들끼리 모여서 배워가지고 그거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된 걸 왜 그렇게 잘 배우는지. 그러니까 지금 바아사도 뭡니까? 원수 집안이라 했고, 난 우리는 저 집안과 결혼해야 되고 저 집안과 연결되면 안 되고 저 집안과 끊어야 되고 저 집안을 영원히 저주받을 집안인데 저 집안 그대로 가는 거예요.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거예요. 이거 정말 비참한 겁니다. 그리고 여로보암 집안도 비참한 겁니다. 멸절된 것도 비참한 거지만 어떻게 악의 모델이 됩니까? 악의 모델이. 악의 모델이 됩니까? 아, 이거 정말 비참한 거죠. 아합 왕이 나타나기 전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왕이 악하고 못됐다고 그럴 땐 여로보암 닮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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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로보암 닮아서 그렇다. 저거 저거 저 옛날에 여로보암 닮아서 그렇다. 이거 비참한 겁니다. 동네에 그 호라코가 있어가지고 동네 양아치 건달이 하나 있어가지고 못된 짓만 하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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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경이 닮았어. 저 건달이 우경이, 저 깡패 우경이 닮아서 그렇다. 이, 이란다는 겁니다. 이거요 지금요. 여로보암이 그런 집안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거 정말 비참한 거죠. 정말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철학자, 철학자지만 니체가 그런 말을 했다지요. 악마와 싸우는 자는 악마가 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악마와 싸우는 자가 항상 악마만 대하다 보니까 악마를 잡는 자가 항상 악마를 대하고 악마를 상, 상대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악마를 잡던 자가 악마가 되고 악마를 닮더라는 겁니다. 우리의 모습은 혹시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삶에서 적용해 볼 때 나는 대외적으로는 그리스도인인데 거짓과 멸망의 아비 마귀와는 원수지간인데 내 삶의 실제적인 방식은 그리스도인입니까? 아니면 거짓에 가깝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는 하늘나라 시민이라고 자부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거짓의 아비, 멸망의 아비, 이 마귀는 철천지 원수고 예수 이름으로 멸해야 되고 쫓아버려야 되고 이와는 상관없다고 그렇게 강력하게 외치고 그들과 싸운다고 우리는 선언하고 우리는 그와 싸우, 아, 그 마귀와 싸우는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내 삶에 정말 실제적 방식이 내 삶을 이 거울로 내 얼굴을 들여봤을 때 내 얼굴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 예수를 닮았습니까? 내 얼굴이 어느덧 거짓의 아비 마귀와 닮아 있습니까? 내가 거울을 비춰봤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봤을 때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저주의 길을 끊어버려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주님만을 바라보아서 나와 모든 사람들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내 속에는 도무지 선한 것이 없고 내 속에는 내가 결단한 것이 모든 악한 것뿐임을 주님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우리의 삶의 방식은 오직 선한 영향력을 모든 사람들에게 비추고 보여주어야겠는데 그것이 내 속에 없사오니 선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내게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하나님의 어, 하나님 나라의 성도라면, 시민이라면, 멸망의 아비 마귀와 원수지간이라면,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답게 내 거울을 비춰보았을 때 내가 그리스도인 닮은 사람임을 내가 인정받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을 변화시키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오늘 진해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웅천동, 웅동 일동, 웅동 이동을 위해서.